원장님, 허리는 참을 만한데 다리가 저려서 잠을 못 자겠어요. MRI에서 디스크가 보인다며 수술하라고 해서 걱정이에요. 안녕하세요. 하남 미사 튼튼몸한의원 김태현 원장입니다. 허리디스크 치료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어디가 어떻게 손상됐는지 정확한 진단이 가장 먼저입니다. 둘째, 통증 완화, 구조 교정, 재발 방지의 단계별 접근이 필요합니다. 셋째, 잘못된 자세와 근력 저하 등 근본 원인을 함께 해결해야 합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초음파 움직임 검사로 원인을 찾고 침, 약침, 추나요법까지 통합 치료로 근육 긴장과 염증을 줄이며 허리 구조를 바르게 회복시키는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허리 통증과 함께 엉덩이 다리 저림이 이어진다면 단순 근육통이 아닌 디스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부분의 허리 디스크는 수술 없이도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허리 디스크 원인과 비수술 한의학 치료 과정은 아래 블로그 글에서 확인해 주세요.